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두 번째 찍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지난번부터 요 연봉을 자꾸 용오리라고 하는 거예요. 아, 찍고 나서 또 어디 잘못, 어, 그, 말한 게 없나 싶어서 듣는데 제가 요 아이를 또, 또 용오리라고 했습니다. 연봉. 왜 자꾸 <laughs> 저는 이 연봉을 용오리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완전 다른 앤데. 아, 정말. <laughs> 지금 엄마 그 구정인 구정 어, 보내시라고 제가 어, 요렇게 엄마 모시고 오빠 집에 또 왔습니다. 오빠가 키우고 있는 요, 요 <laughs> 연봉을 아, 또 어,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켰네요. 어, 그 안에, 어, 여름, 여름인가요? 그때, 아, 추석인가? 추석에 찍고 제가, 어, 지금 겨울, 겨울, 지금 그 봄이죠? 봄 알리는, 어, 요즘 때에 어떻게 지내고 있나, 얘가 사실 궁금했어요. 왜냐면 오빠가, 어, 너 이거 가지고 가서 하우스에서 조건 좋으니까 거기서 키워라 하고 저보고 가져가라고 했는데, 지난 가을에, 아, 제가 아니라고 그냥 오빠, 어, 키우라고. 왜냐면 제가 잘 키울 자신이 없거든요. 이렇게 큰 대품을 어, 가지고 갔다가 잘못될까봐 제가, 어, 가지고 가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겁이 나서 제가 오빠, 어, 못 키우겠다고, 어, 했습니다. 어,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사실 궁금해서 아이고 잘 크고 있나 하고 궁금했어요. 왜냐면 오빠가, 어, 이렇게 키우는, 어, 주인이죠, 주인. 아빠지. 아빠가, 어, 음, 이렇게 집에서 돌보질 못하고 오빠가, 어, 다른 지역에 가서, 어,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언니가 돌보고 있답니다. 어, 요 아이가 그 지난 여름에 엄청 웃자란 듯, 어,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웃자라서 그 목대가 잘못되지 않았나 사실 제가 궁금했었는데, 아, 그렇지는 않고 되려 여기, 어, 목대 밑에, 밑에 있죠? 뿌리 있는 데서 이렇게 아기자구들이 또 잔뜩 나옵니다. 이렇게. 아, 이 그 연봉이 자라는 환경이 여기 오빠 시골집에서 딱 맞는 것 같아요. 어, 수형을 이렇게 예쁘게, 어, 늘어지게 이렇게 키우고 있으니까 아주, 음, 제가 욕심은 나지만 가져가질 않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오빠가 또 키우고 있는, 어, 여기 아이들 또 몇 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보면, 어, 요거 까라솔. 어, 제가 지난 가을 추석에 이렇게 보여드렸죠? 어, 까라솔. 어, 여기 페리도트. 페리도트 그때 수영 너무 멋지다고, 어, 다시 들어서 보여드려야 되나? <laughs> 이렇게. 예, 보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수영 예쁘게. 오빠는 여기 안에, 어, 다육이 키우면서 이렇게 생장등을 여기 천정에 이렇게 두 개를 켜놨어요. 이렇게. 어, 여기 안에 이제 바깥이 추우니까, 어, 안에다 들여놓고 햇살 부족한 거를 이렇게 생장등으로, 어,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염자, 염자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저기는 당인, 당인, 어, 호빗당인이죠. 이 입장이 넓은 건 호빗당인. 그 다음에 흑법사가 될지 아니면, 어, 어, 우리 조카, <laughs> 조카가 지금 잠자다가 일어나서 저한테 인사를 하는 중인데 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블랙 캐시미어인지, 어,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아, 아이고 아이고 밑에 잎들은 이제 오빠가 있었으면 이렇게, 어, 마른 잎 같은 거 떼줬을 텐데 오빠가 집에 없으니까, 어, 이렇게 지금 놔둔 상태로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여름에 보여드렸던, 아, 가을이다 또. <laughs> 가을에 보여드렸던 홍포도, 아, 잘 있습니다. 여기 수영 그때 너무 멋지다고, 어, 다들, 어, 너무 멋있다고 해줬던, 어, 홍포도. 아이고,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아, 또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에, 어, 이렇게 들어봅니다. 이렇게. 오, 이거 좀 보세요. 어, 원 가운데 있는, 음, 엄마 얼굴에서 이렇게 아기 자구들이 뺑 둘러서 이렇게 나왔죠? 어, 그때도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완전 멋집니다. 아주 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잘 있고, 여기, 여기는 인디안 곤봉 같아요. 인디안 곤봉. 어, 인디안 곤봉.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천대전송. 천대전송. 여기는 오배산가요? 오배산가? 어, 그렇게 하고 저기는 구스럽기. 어, 그 다음에 라우이. 여기는 아메치스죠? 아메치스 같아요. 그리고 그때 이 철화, 철화 너무 귀엽다고 이 조그만 황토분에 이렇게 철화 너무 귀엽다고 제가 쇼츠에 이렇게 올렸죠? 이거 많이 좋아들 하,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귀엽다고. 어, 잘 있습니다. 이렇게 지퍼를 옆으로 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있고, 어, 여기 이, 이, 이 웅동자금, 웅동자금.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우주목, 우주목. 여기는 어, 러우, 아, 라울, 라울. 아, 라울도 여기 한 몸 같아요. 어, 수형이 이렇게 한 몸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염자들. 여기도 염자죠, 염자. 종류는 다른 것 같아요, 염자. 여기는, 어, 여기도 염자인데, 그, 덕양 갈매기인지 아니면, 어, 금, 금, 어, 그, 염자인지 제가 잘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어, 여기 염자가 이렇게 있고, 어, 나머지 아이들도 잘 있습니다. <laughs> 언니 들어도 돼. <laughs> 소리 나면 어때? 어, 저희 저기 언니가 소리 날까봐 뭘 이렇게 살고만이 들어온다고 들어왔어. <laughs> 아무 상관이 없는데. <laughs> 아, 그리고 여기 그 여기 그 게발선인장. 아, 제가 게발선인장 저희 친정집에도 있다고 했잖아요. 정말 엄청 큽니다. 엄청 커. <laughs> 제가 큰 아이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여기 하나 화분이, 화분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아이고, 저 보이, 여기 밑에도 다 저거 떨어졌네. 아이고, 뚝뚝 떨어집니다. 어, 이렇게 큽니다. 여기 말고도 또 여기 옆에 이렇게. 엄마가 옛날부터 키웠던, 어, 그 게발선인장이에요. 엄청. 여기 굵은 목대가 이렇게 이쪽은 다 굵은 목대가 다 빠스러져서 없네요. 근데 여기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것 좀 보세요. 이, 이 뿌리가 완전 나무 됐습니다. 나무, 나무. 여기가, 아이고, 어떻게 이걸 보여드리지? 이게 여기 이렇게 보세요. 완전 이렇게 나무가 됐어요. 엄청 크죠? 엄청 커. 이게 좀 보세요. 어, 제가 이렇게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키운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애가 이렇게 크더라. 어, 저희 친정집에 있었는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엄마가 옛날부터 어, 키웠던 아이를 오빠가 어, 집에서 또 두고 키우는 거죠. 음, 이렇게 어우, 목질화된 것 좀 보세요.
여기 뿌리, 뿌리 완전 이 목대가 완전 목질화 됐습니다. 이렇게. 아, 아직까지 음, 꽃은, 꽃이 몇 개 남아있긴 한데, 아, 올, 올 겨울에 많이 폈던가 봐요. 이렇게 아직 꽃이 남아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어, 이렇게. 얘는 그 옛날, 지금은 개량해서 예쁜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이, 이 꽃이 좀 남달라요. 이거 얘, 그 제가 엑스플랜트 가서 찾아보니까 얘는 원종 게발선인장이라고 이렇게 혹꽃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게발선인장도 이렇게 큰 아이가 대품이 두 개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한스봉황? 한스봉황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예, 맞습니다. 한스봉황. 아, 약간 웃자란 것 같아요. 웃자라서 이 아이가 봄에 되면 좀 다져지겠죠? 여기는 꽃대인지 아니면 자구인지 이렇게 요 사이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와서 이렇게, 아, 잘 있습니다. 아, 나머지 여기 연봉도 여기 이렇게, 아이고, 그늘 여기 안쪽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렇게 거의 웃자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마디바, 제가 오빠 드렸던 마디바. 음, 아이들 요렇게 오빠 없는데도 아이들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이 연봉 탐스럽지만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가지고 싶지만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하, 제가 키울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잘 키울 자신이 없기 때문에 함부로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음. 와우. 욕심납니다. 하지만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다육이는 내 친구였어요. 감사합니다.